오늘은 전략 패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략 디자인 패턴은 관심사의 분리를 가능하게 하는 기법입니다. 또 의존성 역전을 통해서 소프트웨어 모듈을 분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의존성 역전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조금 고수준의 어떤 아이템은 저수준의 것을 의존하기 마련이잖아요. 저희가 이제 추상화를 한다는 건 구체적인 것에 의존하는 wrapper를 만드는 그런 느낌이 일반적인데, 저희가 고수준의 모듈이나 어떤 아이템을 설계할 때 그것이 더 구체적인 저수준의 것에 의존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인터페이스를 하나 두어서 더 추상적인 것에 의존하게 하고, 또 그 추상적인 것을 이제 구체적인 것이 또한 의존하게 해서 이제 의존의 방향을 바꾼다라는 의미에서 의존성 역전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이 전략 패턴의 기본 아이디어는 특정 문제를 해결한 알고리즘이 있을 때 이제 뼈대만 추상적인 수준에서 정의하고 구체적인 구현은 별도로 관리하는 것. 그죠? 이게 전략 패턴이 되게 전형적인 추상화의 예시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클라이언트는 특정 구현을 선택할 수 있고 전체 알고리즘의 흐름은 동일하게 유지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클래스의 추상 명세는 파생 클래스의 구체적인 구현에 의존하지 않지만 구체적인 구현은 추상 명세를 따라야 합니다. 그쵸? 이것이 바로 의존성 역전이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요약하면 이런 의존성 역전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추상적인 인터페이스를 하나 두는 거죠. 그리고 그 인터페이스를 만족한 여러 전략을 만들어 놓고 사용자가 언제든지 갈아 낄 수 있게 편리함을 조금 더 도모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죠. 예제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 첫 번째로 알아볼 예시는 이런 예시죠. 매달 보고서를 생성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 우리는 보고서를 다양한 형식 또는 전략으로 생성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JSON 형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plain text 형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또 다른 전략이 등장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전략을 바꿔야 될 상황도 당연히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형식으로 생성해야 되거나 기존 형식 중에 하나를 수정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중요한 문제 중 하나죠. 예를 들어서 JSON 현재 이제 JSON에 관련된 구현을 미래에 수정하거나 좀 더 낫게 바꿀 효율적으로 수정 업데이트 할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 예시를 첫 번째 예시로 저희가 같이 살펴볼 건데요. 추상화 요소, 불변 요소 이런 표현이 나오고 그리고 전략 구조체라는 표현이 나오죠. 저희가 코드로 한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번에 이 예제에서 사용할 데이터라는 이제 타입 별명을 하나 붙여줄게요. HashMap 키로는 string을 갖고 이제 value로는 32비트 부호 없는 정수를 갖는 그런 hash map에 데이터라는 별명을 붙여줬어요. 그리고 이제 Formatter라는 인터페이스 역할을 하는 그 Rust에서는 trait로 우리가 그런 걸 만들 수 있잖아요. trait를 하나 직접 정의를 해줬는데 이 trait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맷이라는 method를 구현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셀프에 대한 참조를 첫 번째 인자로 받는 method고요. 그리고 데이터라는 저희가 방금 정의한 그 별명에 대한 참조를 또한 두 번째 인수로 받고 세 번째 인수에는 버퍼를 받는데 이 버퍼는 밑에 얘기가 나옵니다만 일반적으로 저희가 문자열 버퍼를 쓸 때 Rust에서 write이라고 하는 trait가 있거든요. 그 trait를 이제 구현하는 어떤 타입을 뭐 trait 객체나 아니면은 generic을 통해서 표현해 주는 게 보통이지만 좀 예제 간편함, 에러 처리 같은 거를 없애고 핵심에 집중하기 위해서 여기서는 string을 그 heap 할당 문자열을 저희가 이제 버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고 리포트라는 타입이 이제 나오죠. 이 리포트라는 타입에는 하나의 연관 함수 generate라는 연관 함수가 associated function이 이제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 함수는 generic 함수입니다. 그래서 t라고 하는 어떤 타입을 받는데 아무 타입이나 다 되는 건 아니고 저희가 방금 정의했던 formatter라는 trait를 구현한 타입이어야 해요. 그 얘기는 이 타입은 어떤 방식일지는 모르겠지만 그 구체적인 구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지금 이 상황에서 알 수가 없지만 확실한 건 저희가 아까 이제 이 포맷이라는 method를 필수 요구사항으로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포맷이라는 정확히 이 signature의 method를 이 타입은 반드시 갖고 있겠다. 이런 건 저희가 보장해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내부 구현을 한번 보자고요. 저희가 데이터라고 하는 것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hash map이고요. 그 hash map 안에다가 string 1이라고 하는 string에는 1을 넣고 2라고 하는 string에는 이제 value로 2를 한번 포함시켜 볼게요. 예제니까 그냥 이렇게 정적으로 1, 1, 2, 2 이런 식으로 그냥 데이터를 뭐 dummy value죠. Dummy value로 집어넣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인수로 전달받은 어떤 버퍼가 있죠. 그 버퍼에 뭐 여기서 지금 backend operation이라고 주석이 달려 있는데 이건 지금 dummy value고 실제로는 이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더미로 들어가지 않고 뭐 backend operation을 통해서 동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럴 때 이 데이터를 이제 집어넣는다고 상상하시면 되고요. 실제 데이터에 그런 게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것을 이제 저희가 인수로 준 어떤 버퍼에다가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이제 formatting을 해서 써주면 좋겠어. 버퍼에다가 입력을 해주면 좋겠어. 이제 그런 이야기죠. 그죠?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실제로 이 formatter라는 추상 계층을 구현하고 있는 구체적인 전략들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전략으로 텍스트라는 전략이 있어요. 아까 우리가 plain text라고 얘기했던 그건데요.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내부의 포맷을 역시 이제 우리 formatter trait를 구현하면서 구현하고 있죠. 어떻게 구현하고 있나요? 그냥 키랑 value를 띄어쓰기로 적고 줄바꿈해서 집어넣어 주겠다는 거죠. 엄청 간단하네요. 그리고 JSON이라는 object도 있죠. JSON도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formatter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구현 방식은 당연히 다르죠. JSON 포맷이라는 것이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배열로 한번 감싸줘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 부분에서 우리가 아는 익숙한 JSON 형식이 보이죠. JSON 형식으로 formatting을 해주고 이제 지금 모든 키와 value를 돌면서 이런 것들을 집어넣고 콤마 찍고 그걸 이제 다 반복해 준 다음에 만약에 비어 있으면, 데이터가 이제 비어 있으면, 그 얘기는 모든 hash map의 요소를 다 돌았으면 맨 마지막 요소에 콤마가 없어야 되는 게 JSON의 규칙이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요소는 이제 마지막 콤마는 죽여 지워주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닫기 대괄호 해서 배열을 닫아줍니다.
그래서 JSON 형식으로 잘 구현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그죠? 실제 사용되는 맥락을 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위에서 했던 거 한 번만 더 정리를 하면 formatter라는 이제 고수준 추상화 계층을 하나, 추상화 layer를 하나 만들어 놓고 지금 리포트라고 하는 어떤 클래스, 어떤 구조체가 저희 formatter라는 추상화된 것에 의존하고 있죠. 이 t라고 하는 것은 formatter를 구현했다는 것 말고는 어떤 정보도 없습니다. 그냥 formatter를 구현하는 어떤 타입이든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유연한 타입이죠. 이걸 가지고 이 formatter trait를 이용해서 내부적으로 구현을 했고, 그렇다는 얘기는 이 리포트라는 친구는 formatter에 의존하고 있는 거죠. 추상적인 것에. 그리고 구체적인 이 우리 전략들도, 이 저수준의 구현을 담당하고 있는 이 전략들도 당연히 formatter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추상적인 것에 고수준과 저수준 모듈이 모두 의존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저희가 의존성 역전을 달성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버퍼로 쓸 빈 문자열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저희가 텍스트 전략을 가지고 있는 어떤 리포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실제로요. 그리고 방금 만든 그 버퍼에다가 이 텍스트 전략으로 generate한 결과를 저장해 보도록 하죠. 텍스트 전략, 이게 내부적으로 어떻게 돌아갈까요? 저희 아까 generate 내부를 보고 왔잖아요. 이 텍스트 전략에 실제로 구현되어 있는 format method를 호출을 해서 이 버퍼에 그 구현대로 입력을 해주겠죠. 버퍼에 집어넣어 주겠죠. 그러면 아마 이런 식으로 생겼을 겁니다. 저희가 아까 보고 온 것처럼요. 그죠? 그러고 깔끔하게 버퍼를 비워준 다음에 이번에는 JSON이라는 방식으로 또 다른 전략을 아주 그냥 겨울 네 글자 이 한 단어 바꾸는 방식으로 전략을 바꿔버리는 거죠. 이건 추상화에 의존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가능한 거죠. 구체적인 것이 아니라 추상적인 것에 의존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도 버퍼에다가 저장을 하면 이런 식으로 JSON 형태로 포맷된 문자열이 잘 들어있지 않을까 하는 거죠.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면 잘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패닉이 나지 않죠? 테스트를 다 통과한다는 이야기고. 좋아요. 그래서 전략 패턴의 첫 번째 예시를 살펴봤고요.
이런 패턴의 장점은 관심사의 분리, 이런 용어들이 뭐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같은 부분에서 되게 중요하게 많이 나오는 그런 단어들이잖아요. 리포트라고 하는 저희가 아까 봤던 그 generate라는 연관 함수를 가지고 있는 이 친구는 JSON과 텍스트의 구현에 대해서 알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formatter라는 trait를 구현하는 어떤 타입을 가지고 generic 프로그래밍을 내부에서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래서 출력 구현체 역시 데이터가 어떻게 전처리되고 저장되고 가져오는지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알아야 할 것은 어떤 trait를 구현해야 하는지와 결과를 처리하는 구체적인 알고리즘을 정의한 해당 trait의 method, formatter와 이 format 뿐이라고 하고 있죠. 그죠? 이런 게 장점이고 단점은 각 전략마다 최소 하나의 모듈을 구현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전략의 수가 많아질수록 모듈의 수도 증가한다. 그쵸? 이게 뭐 코드가 좀 늘어난다 그런 거죠. 선택할 수 있는 전략이 많을 경우에 또 하나의 단점으로 사용자들은 스스로 전략을 이해하고 뭐 이게 이 상황에서는 대안보다 더 좋겠다 해서 막 선택을 해야 되니까 부담이 생긴다고 하는데 저희가 얻는 장점이 좀 더 커 보이죠. 아무래도 이런 단점도 하지만 있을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논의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전 예제, 이 예제에서는 그냥 한 파일에다가 전부 다 정의를 구현을 했지만 하나의 파일에 구현하지 않고 모듈로 분리해서 여러 파일에 저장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컴파일러 feature flag를 이용해서 분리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아예 crate로 나누어 버리는 방법도 있겠죠. 그래서 그건 뭐 사용자의 맴에 따라서 사용자 <laughs> 마음이죠. 그리고 이제 serday라는 crate는 아주 유명한 직렬화와 역직렬화와 관련된 crate죠. 여기서 이제 전략 패턴이 실제로 적용이 된 좋은 예시라고 하고 있는데 이 serday는 직렬화 동작의 완전한 customize를 위해서 직접 serialize, deserialize trait를 구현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serde JSON을 serde cbor로 쉽게 교체할 수 있는 이유가 이런 추상적인 trait에 의존하고 그걸 구현하는 방식으로 확장이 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을 유사한 method를 제공하고 이런 구조 덕분에 이 serde transcode가 훨씬 더 유용하고 사용하기 쉬워진다 고 하죠. 그래서 Rust 생태계에서 아주 자주 사용되는 이제 대형 crate들은 거의 다 이런 trait 인터페이스를 매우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패턴이고, 그렇지만 이 패턴, 전략 패턴을 설계할 때 반드시 trait를 사용할 필요는 없다고 말하고 있죠. closure를 사용할 수 있는데 closure도 뭐 엄밀히 말하면 뭐 closure trait죠. 그죠? 그래서 closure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봅시다. 이것도 예시를 직접 실행해 볼 수 있게끔 main.rs에 우선 첫 번째 예시를 잠깐 주석으로 좀 닫아주고요. 두 번째 예시로 가봅시다. 그래서 쭉 내려서 여기까지. 네, 그죠? 한번 봅시다. Adder라는 구조체를 하나 만들었어요. Adder라는 구조체를 하나 만들었고, 그리고 거기에 add라는 method를 연관 함수를 정의를 해주고 있는데, 이 함수는 f라고 하는 generic 타입 하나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 f가 뭔지 보니까 f에 걸린 trait bound가 closure trait죠. 그죠? 요런 형태의 closure를 주입해 줘 라는 의미죠. signature는 EU8, EU8, 8비트, 뭐 바이트 타입이죠. 그죠? 0부터 255 사이에 8비트 부호 없는 정수 두 개를 파라미터로 받고 또 8비트 부호 없는 정수를 똑같이 반환하는 그런 시그니처를 가진 closure를 전달해 줘라는 의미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인수를 받아서요. 8비트 부호 없는 정수 반환하고 그리고 내부에서는 이렇게 generic으로 받은 f라고 하는 어떤 closure에 x와 y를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잘 만족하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generic하게 함수를 정의해서 얻는 이점이 뭐냐? 저희가 이 adder라고 하는 게 뭔가를 더하는 가산기의 개념이잖아요. 그런데 사용자 정의 가산기라던가 아니면은, 그쵸, 사용자 정의 가산기. 그러니까 더하는 방식을 사용자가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다. 조종? 조종? 좀 이상한데요. 어쨌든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변경에 되게 자유롭다는 거죠. 그래서 rs adder 이거는 저희가 알고 있는 그냥 더하기, 뭐 산술적 덧셈? <laughs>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나요? 그리고 이제 bool adder 이거는 로직을 보니까 x가 1이고 y도 1인 경우에는, 아니죠. x가 1이거나 y가 1인 경우 둘 중에 하나라도 1이면 1이고 둘 다 1이 아니면 0이다. 뭐 이런 식으로 뭐 OR 연산을 약간 흉내 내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어쨌든 저희는 이런 식으로도 뭔가 더하는 메커니즘을 구현할 수 있을 거고, 또 뭐 이거는 좀 근본이 없어 보이긴 하지만 그냥 x에는 2를 곱하고 y는 그대로 해서 두 개를 더하는 이런 방식으로도 저희가 뭐 custom 덧셈 기계를 함수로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죠. closure로. 그러고 나서 똑같은 add라는 함수에 이렇게 서로 다른 더하는 방식을 정의한 closure를 전달하기만 해주면 그러면 전부 다 잘 동작한다는 거죠. 여전히 여기서 핵심은 우리 add라는 함수를 구현하는 이 시점에는 구체적으로 이 f라는 closure가 어떻게 구현되어 있는지 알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이 시그니처를 만족하는 어떤 함수다라는 것만 알고 그 추상적인 것에 기대어서 프로그래밍을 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 시그니처만 만족한다면 내부 구현은 저희가 실제로 사용할 그 전략들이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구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closure를 사용한 예시도 알아봤고 뭐 실행을 해보면 4 더하기 5는 9죠. 그리고 0, 0이니까 둘 다 1이 아니라서 그냥 0이 이제 출력이 될 거고요. 그리고 1, 3인데 custom adder는 이걸 두 번 곱해서 2 더하기 3이 되니까 5. 뭐 잘 동작을 할 겁니다. 네, 패닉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책으로 잠깐 돌아와서요. 마지막으로 Rust는 이미 이 아이디어를 옵션의 map이라는 method에 사용하고 있다. 옵션은 Rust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자주 쓰이는 빌트인 타입 중에 하나죠. Built-in enum이죠. 그런데 거기에는 map이라고 하는 method가 있습니다. 이 친구인데요. 저희는 Rust라고 하는 static lifetime을 가진 어떤 문자열 literal을 sum에다가 담아서 이렇게 옵션 타입의 어떤 binding을 하나 만들었고요. 그러고 나서 len strategy라고 하는 closure를 하나 정의해 줬습니다. 이건 wrapstr라고 하는 이제 문자열 슬라이스를 인수로 받아서 그 슬라이스의 길이를 반환하는 뭐 타입으로 치면 usize 타입이겠죠. 그런 형태의 closure고요.
그 closure를 그냥 map에다가 전달해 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옵션 타입에 정의된 map 함수는, map method는 이 f라고 하는 generic 타입을 이제 두 번째 인수로 받게 되는데 이 f는, 그죠? fn once 이제 인수로 공급받을 때는 가장 유연한 closure라고 할 수 있겠죠. signature는 t, 그러니까 원래 옵션이 담고 있는 타입을 첫 번째 인수로 가지고 그러고 u 어떤 타입을 반환하는 거죠. 저희 같은 경우엔 지금 slen이니까 u 사이즈를 반환하는 컴파일러가 추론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하기만 하면 이 map을 실제로 표준 라이브러리, 이 core 라이브러리가 구현할 때는 딱 이 정보만 가지고 저희가 아까 이제 adder 할 때 했듯이 프로그래밍을 했겠죠. 그죠? 그래서 내부에서 지금 이 wrapster는 요것과 타입이 맞기 때문에 이 closure를 전달하는 건 시그니처적으로 잘 맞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요 map을 호출하면 이 내부에 있는 rust라고 하는 값에 대해서 길이 함수를 호출해서 그 결과를 옵션에 담아서 반환을 해줄 거고, 저희는 지금 unwrap을 바로 호출해서, 왜냐면 저희가 sum인 걸 알고 있잖아요. 바로 호출해서 그 value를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과. Rust는 1, 2, 3, 4 네 글자죠. 그래서 4와 정확하게 동일한 길이를 가지겠죠. 그래서 len은 바이트 길인데 Rust는 아스키 문자들로만 구현이 되어 있으니까 1바이트씩 4번 해서 4바이트는 틀림없이 맞을 겁니다. 그죠? 그러고 first byte strategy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또 다른 전략을 closure로 정의한 거예요. 그죠? 똑같이 wrapster 인수로 받고 이번에는 어떤 걸 반환하는지 보면 이걸 byte iterator, 바이트로 하나씩 이 문자열 슬라이스의 내용이 바이트로 표현이 되었을 때 그 바이트를 첫 번째 바이트부터 하나씩 하나씩 뽑아주는 그런 iterator로 만들어준 다음에 next를 호출해서 첫 번째 바이트를 탁 가져오고 그걸 옵션에 담아서 반환해 주는 것을, 그죠?
이제 옵션이 아니라, 아, 그쵸. 옵션에 담아서 반환해 주는 것을 이제 unwrap을 해서 U8 그냥 그 안에 있는 값을 그대로 꺼내 주도록 만드는 거죠. 지금 저희가 unwrap을 써도 되는 이유는 실제로 저희가 이제 요 closure를 적용할 것이 자명하게 이제 sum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안에 유효한 문자열이 있기 때문인데 만약에 그렇지 않을 수 있다면 unwrap을 쓰면 안 되겠죠. 이건 예시라는 점을 고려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assert equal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방금 정의한 그 closure를 전달해 주고요. 그리고 그 결과로 나오는 것을 unwrap으로 풀어서 비교를 합니다. 이 82가 의미하는 것은 이 잠시만요. 네, 이 Rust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바이트 열로 바꾼다고 하면 지금 이게 전부 다 알파벳이니까 아스키 문자 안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이 R이라고 하는 1바이트를 가진 이 i가 그대로 이제 바이트 형태로 표현이 될 거고 첫 번째 것만 가져오니까 이 R이라고 하는 것의 아스키 코드 표상에서의 값이 10진수로 표현해서 82다 라고 하는 의미죠. 그래서 실제로 뭐 궁금하시면 찾아보셔도 됩니다. 확인을 해보면 정상적으로 다 잘 동작을 합니다. 패닉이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조금 말이 많았던 것 같은데요. 정리를 하면 이 전략 패턴은 결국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의존성 역전을 통해서 소프트웨어 모듈을 분리하고 추상에 의존을 함으로써, 추상적인 추상화된 객체에 의존을 함으로써 우리가 편리하게 나중에 전략끼리의 교환이라든지 아니면 그 전략의 내부의 구현을 변경하는 일들을 뭐 충돌 같은 것들 일어나지 않게 기존 코드의 변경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수행할 수가 있다. 그런 장점이 있는 디자인 패턴입니다.